우리의 뇌는 얼마나 많은 거를 기억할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의 뇌는 USB일까요? 하드디스크일까요? 아니면 슈퍼컴퓨터일까요? 일단 뇌 속을 들여다보면 신경세포, 뉴런이라고 불리는 애가 약 860억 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뉴런들의 사이를 촘촘하게 연결하고 있는 시냅스라는 게 무려 100조 개 이상이 있어요. 그 안에 기억들이 저장되는 구조인 거죠. 그럼 우리 뇌 전체적인 용량은 얼마나 될까요? MIT랑 스탠퍼드 팀 연구에 따르면은 이 뇌 총 용량이 약 2.5 페타바이트라고 해요. 이게 어느 정도 되는 양이냐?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기가바이트로 생각을 해보자면 1페타바이트가 100만 기가바이트에 해당합니다. 그러니까 2.5 페타바이트면은 약 250만 기가, 즉 영화 300만 편은 저장을 할 수 있는 만큼의 데이터를 우리가 뇌 속에 저장할 수 있는 거예요. 굉장히 큰 양이죠. 하지만 한 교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뇌 용량이 얼마나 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잘 꺼내 쓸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. 실제로 우리의 단기 기억과 장기 기억력은 그렇게 대단하지는 않아요. 일단 단기 기억은 한 번에 약 4개에서 7개의 청크, 덩어리를 기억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자면 우리의 핸드폰 번호는 010-1234-5678 이렇게 3개의 청크로 이루어진 거죠. 그리고 장기 기억은 이론상으로는 무제한이지만 이 기억을 저장하는 과정에서 압축을 시켜서 저장하기 때문에 막상 꺼냈을 때는 기억이 왜곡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. 그리고 이런 기억력을 저해시키는 요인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일단은 하룻밤이 지나면은 이 망각곡선에 의해서 약 70%의 기억, 하루 중에 70%가 그냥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. 그리고 수면이 부족하다든지 스트레스를 받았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요인 때문에 기억력도 낮아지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의 뇌는 정말 슈퍼컴퓨터이지만 우리가 실제로 뽑아 쓰는 비율은 USB 조금 더 줘서 하드디스크 정도에 머물고 있는 거죠.